들어간 척 했다가 뺐다가. 아까 전에 형들 봤죠?
후후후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이거 머스크 형이 이길 수 있나 과연? AI로 이거 되나?
근데 AI 왠지 <laughs> AI가 들을까 봐요.
근데 왜 그렇게 속삭이세요? 자, 오늘 어떤 날이냐?
네.
T1과 예전 T1 멤버들이 한화로 가셔서 첫 경기를 하는 날입니다. 7시에 경기를 하는데 한 두 게임 정도 하지 않을까? 두 게임 정도. 오늘 계획은 거예요. 오늘 형들이 너무 잘하실 테니까 보고 약간 삘을 받으면 경기를 보시죠, 일단. 저희가 지금 경기를 보고 왔어요. 목이 아프죠?
아, 목이 근데 진짜 바로 나갔어요.
너무 흥분을 해가지고.
나는 사실 이게 이렇게 도파민이 미치는 건지 몰라.
아니 근데 원래 이 정도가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저도 지금 제가 뛰어다녔잖아요.
<laughs>
저 처음이에요.
음.
뭐 그 많은 경기를 보다가도 이렇게 목이 아픈 적은 많았지만 이렇게 제가 크로스를 해서 손을 들고
<laughs> 언니 한 5번 나간 거 같아.
아칼리 트리플 킬 할 때 제가 무슨 세레머니, 축구 선수 세레머니 하듯이 뛰어가가지고.
<laughs> 아, 맞아, 맞아. 지금 사람들이 화가 났더라고요. 제 한화 팬 친구인 남자애인데 딱 한마디였어요.
아, 남자.
바드를 풀어. 점점점. <laughs> 바드를 풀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아마 잘 아셨을 거예요, 그분들도.
왜 풀었지?
뭐 요즘 버프된 챔피언들 위주로 밴을 하다 보니 아마 그랬을 것 같고, 견제할 게 많으니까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음. 음. 음.
오늘 바드를 풀어였잖아요. 바드를 바로 하고 싶은데
<laughs>
와, 사일러스 진짜 미쳤고 제가 무빙이 너무 쓰레기여서 그 상대가 때릴 걸 내가 미리 예측을 해서 자 이렇게 이걸 해줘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그냥 생각을 그냥 못하고 그냥 들어간 척 했다가 뺐다가.
아, 어.
아까 전에 형들 봤죠?
어. 아니 근데 페이커 미친 줄 알았어 나는.
저도 미친 것 같아요.
아니야 나는 진짜 후후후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그죠? 아니 그 눈이 어디 있는지 쫓아가지가 않아.
아니 분명히 내가 페이커를 따라서 이쪽으로 갔는데 페이커 갑자기 일로 갔다가 갑자기 페이즈가 이렇게 됐다가 갑자기 도란이 이렇게 됐다가 막.
맞아. 아니 오늘 근데 진짜 미친 것 같았어.
아, 난 진짜.
월즈 포함해서 오늘 같은 경기는.
너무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게임 속도가 전체적으로 빨라졌는데 형들이 더 빨라졌어.
근데 언니 스킬 샷 맞추고 도망가면서 상황 보고 경고 주고 이게 막 한 방에 다 돌아가잖아요. 그리고 시야 보고.
아, 일단 치매는 안 걸리겠다.
<laughs>
한 번 1초에 5개 정도 생각하니까. 근데 아까 전에 상혁이 형 어땠어? 1초에 몇 개 생각했어? 한 18개 정도?
그거는 진짜 신의 영역인 것
아, 진짜 뇌가 한 5개 있는 사람 같았지.
같아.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아. 뇌가 5개나 있는 거.
대상혁.
난 왜 그렇게 대상혁 대상혁 하는지.
오늘 그래서 진짜 정수였어요. 아, 또 아칼리 triple kill.
와, 말이 안 됐잖아요.
근데 이제 아칼리 triple kill 같은 경우는 잘 큰 아칼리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막 두 대면 저렇게 돼요. 막 아까 막 그랬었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원래 되기는 하는데 이제 속도가 너무 빠른데 거기서 막 더 가니까 막 그거잖아. 나는 스케이트를 타고 가고 있었어. 근데 갑자기 옆에서 오토바이가 온다고 해서 오토바이를 타고 스케이트를 타면 막 속도가 막 가속이 되면서 내가 막 컨트롤이 안 되잖아. 그런 느낌이지 않았어?
그 비유 좋은 것 같아요.
사일러스는 이게 인간 뇌로 가능한가?
응.
이거 머스크 형이 이길 수 있나 과연? AI로 이거 되나?
근데 AI 왜냐면 <laughs> AI가 들을까 봐요.
네. 근데 왜 그렇게 속삭이세요?
<laughs> 조심스럽잖아요. <laughs>
아, 너무 웃겨.
아니 왜냐면 이게 농락할 것 같아. 얘네들은 여기에 완전 전력을 쏟아부으면 바로 페이커가 여기지. <laughs> 아니 그게 아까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막 이렇게 하는 게.
근데 AI가 들을까봐 속삭인다고 했잖아요.
<laughs>
진짜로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오늘 데이터가 남았잖아. 그럼 머스크 형이 분석을 또 들어갈 거 아니야.
그쵸, 들어가죠.
그래서 아, 얘네 이렇게까지 하는구나. 이러면서 갑자기 그것까지도 데이터로 만들어버려.
그러면 갑자기 정석으로 해. <laughs> 정통으로. 갑자기 응, 나 그냥 여기 가는 건데? 이렇게.
바드 하나 사자.
바드.
아, 바드 비싸네.
바드를 풀어?
멋있어. 그러니까 처음에 어떤 느낌인지 모르셨잖아요.
어.
바드를 풀어가 무슨 말이지? 이랬잖아. 그래서 이렇게 명장면이 나올까봐 바드 스킬부터 제가 미리 얘기를 해줬어요. 그치? 벽도 넘고 궁이 다 얼린다. 막 포탑도 얼린다까지 다 설명을 해줬어.
그거 알고 보니까.
그니까요.
응.
근데 그 모든 걸 다 보여줬잖아.
응.
바드, 그러니까 아니 그거였어.
맞아, <laughs> 맞아.
아나운서 분들이 완벽에 가까운 경기를 했다는데 아니요, 완벽을 뛰어넘었다.
응. 맞아.
완벽을 뛰어넘었기 때문에 AI도 못 이길 것 같다고 지금 하는 정도의 경기가 오늘 나와서 아, 이번에 또 가는 거 아니야 월드 8월에 티켓팅 한 다음에
응. 응. 응.
너무 찐다. 너무 재밌다. 인생 왜 이렇게 재밌는 거야?
너무 재밌.
롤을 하면 이렇게 재밌어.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약간 큰 도파민이 되는 것 같아요.
T1 팬이 되면 이렇게 재밌었지. 그죠?
너무 즐거워.
너무 즐겁죠?
응.
아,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러 오세요.
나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끝!